오늘은 딸기를 에어프라이어에 튀겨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에어프라이어가 기름 없이 공기로 튀기는 건데 고기 먹거나 뭐 냉동식품 먹을 때 되게 좋거든요. 편리하고. 근데 한번 딸기를 튀겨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딸기는 그냥 맛만 보면 되니까 4개만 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네, 딸기는 200도씨에 한 8분 정도 했어요. 되게 보면 되게 되게 물컹물컹하고 이렇게 이거 좀 탄 부분도 있고 여기 냄새가 약간 딸기잼 냄새가 되게 많이 납니다. 근데 맛있을 것 같아요, 되게. 한번 먹어볼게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되게 물컹물컹해가지고 잘 안 찝혀요. 오, 음, 되게 물컹물컹하다. 음, 약간 일반 딸기보다 물컹물컹하고 단맛이 살짝 더 나는 것 같아요. 딸기가 신맛이 좀 있잖아요. 근데 이거는 뭐 전혀 없고 단맛이 많이 나네요. 근데 이거 좀 생각보다 맛있는데 이거? 자, 이거 오, 흐른다. 좀 많이 탄 부분도 있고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아, 딸기잼 맛이 많이 납니다. 아, 좀 많이 달아요. 음, 아, 저 딸기잼 거의 딸기잼 맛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너무 물컹물컹해서 씹는 맛이 좀, 약간 좀 씹는 맛이. 근데 맛은 되게 달고 신맛이 없고, 아, 이거 물컹물컹해서 잘 안 씹히네. 이거. 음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되게 물컹물컹해요.
아, 근데 맛은 진짜 있다. 아, 되게 답니다. 딸기를 에어프라이어에 튀기면 달아집니다. 괜찮은 것 같아요. 너무 조그매가지고 너무 빨리 먹겠다. 단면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잘라서, 안 잘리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게 물컹물컹하죠? 이렇게 이렇게. 아, 맛있다. 생각보다 맛있어요. 그냥 일반 딸기보다 어, 아, 그냥 일반 딸기가 더 괜찮긴 한데 이것도 이것 나름대로 매력이 있습니다. 이렇게 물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. 잼처럼. 와, 완전 이렇게 하얗게. 이렇게 생겼어요. 음. 국물도 좀 나왔는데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. 국물은 그냥 뭐 딸기잼에 살짝 물 섞어서 희석한 맛. 약한 딸기잼. 딸기가 많이 안 들어간 딸기잼. 음. 아, 맛있다. 아, 생각보다 괜찮게 먹었다. 어, 이렇게 딸기잼 먹어봤고요. 네, 에어프라이어로 튀긴 딸기 다 먹어봤는데요. 일반 딸기하고 비교해보면은 어, 더 달고 신맛이 거의 없고 부드럽고 딸기 향이 더 많이 나요. 그래서 이게 더 맛있다고 생각할 분들 많을 것 같아요.
그래서 집에 만약에 에어프라이어가 있다면 이거 한번 좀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되게 맛있게 잘 먹었어요. 평점 5점 만점 중에 한 4점 정도? 예. 이거 진짜 추천드리고 한 번쯤 먹어보셔도 나쁘지 않아요. 이걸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. 일반 딸기보다. 네. 감사합니다.